사진 출처 이천이십사 한강페스티벌 가을 포스터 서울시 제공. 깊어가는 가을 한강에서 만나는 건강과 힐링 한강페스티벌 가을 십일일 시작. 가을이 깊어가는 시월 서울의 대표적인 축제인 이천이십사 한강페스티벌 가을 이 시월 십일일 금 부터 이십일 일까지 열흘간 개최됩니다. 이번 축제는 도심 속에서 자연을 만끽하며 몸과 마음을 충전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구성되어 시민들을 맞이할 예정입니다. 한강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운동과 예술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이번 행사는 건강한 한강 산책을 주제로 진행되며 건강과 힐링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천이십사 한강페스티벌 가을의 첫 주간 십 점 일일에서 십 점 일삼 은 몸건강 주간으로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이 한강공원 곳곳에서 펼쳐집니다. 줄넘기, 패들보드 요가, 점핑 피트니스 등 다양한 운동을 즐기며 몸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특히 오늘 운동은 한강에서 완료, 오운한 콘셉트로 진행되는 댄스 음악 줄넘기와 별밤 무소음 디제이 파티는 축제의 하이라이트가 될 전망입니다. 참가자들은 야광 줄넘기와 무소음 헤드폰을 착용한 채 음악에 맞춰 운동을 즐길 수 있으며 한강의 야경과 함께 특별한 경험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가을 한강의 매력을 차분히 느낄 수 있는 마음 건강 주간 십 점 일사에서 십 점 이영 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열리는 해질녘 가을 음악회에서는 클래식 오케스트라의 연주와 발레 공연이 한강의 붉은 노을을 배경으로 펼쳐져 도심 속에서 평화로운 감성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역사와 예술이 만나는 특별한 선상여행인 겸재정선 그림 뱃놀이도 진행됩니다. 미술 인문학 강사의 해설을 들으며 한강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는 이 여행은 가족 단위 참가자들에게 깊이 있는 문화 체험의 기회를 제공합니다. 이번 이천이십사 한강 페스티벌 가을은 한강의 자연을 배경으로 한 건강과 힐링의 축제입니다. 한강공원을 무대로 펼쳐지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들은 도심 속에서도 자연과 문화를 즐기며 재충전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서울시는 이 축제를 통해 시민들에게 가을의 낭만과 함께 몸과 마음의 건강을 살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. 이번 가을 한강에서 건강과 힐링을 모두 챙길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가져보세요.